아버지께서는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88.
88요?
88?
89요. 원칙은 신라에는 89고 호정나이는 88.
8, 제가 84인데 88이면
89? 89라 그래요.
그럼 저보다 어리다는 말씀.
내년에 89.
어, 밝히고 싶지 않나 보네요.
네, 그럼요.
네, 개인정보라. 네.
아버님은 처음이시죠? 검사는 이번이 처음이시죠?
처음 맞으신가요?
맞아요. 맞나요?
확실하게 말을 해주세요.
그 전에 한번 받았지.
아, 그 전에 한번 받았어요?
딸한테 와서 받았어. 그때 몇 년 전이야. 그래,
몇 년 전인가?
몇 년 전에 몇 년 전인지는 모르는데 상세했어.
그때 한번 했죠. 하고 훈련하는 거를 안 해준 거예요.
아버지 어떻게 검사 받는데 심정은 어떠세요?
응?
검사 받는데 지금 어떤 마음이세요?
편안한 마음이지 뭐.
아, 편안한 마음으로.
오, 그렇게 하면 돼요. 편안한 마음으로.
아, 너무 좋습니다.
<laughs> 잘하신 전문가시네요. 네. 자, 편한 마음으로 화면을 보시고 눈 감으라 갈 때 눈 감아주시고 눈 뜨라 갈 때 눈 뜨고 보시면 돼요. 시작합니다. 말하지 마시고 편하게 앉아서 화면을 보세요. 눈 감아주세요. 눈을 뜨세요.
이제 화면에 보이는 동그라미에 노란색이 칠해지는지 봅니다. See if the blinking circle is painted yellow.
됐어요? 고생했어요. 어때요?
다 했어?
응. 아빠 졸렸어?
예?
졸렸어?
안 졸렸어? 예. 가. 엄마 갖고 있었어, 조금.
눈을 감고 있었어?
눈 뜨고 있었어? 눈 뜨고 있어, 엄마는?